와, 11개월.
저희 12개월 되셨고요.
측면 콤보, 헤어라인 내리고.
측면 다 완전 만드시고 옆에 측면 라인 구렛나루까지.
와, 구레나루까지 이거 다.
근데 너무 다 나버렸어요.
너무 잘났다.
너무 잘 났어요. 진짜 측면도 보통 조금 안 나는 부분도 있는데 완벽하게 다 나셨어요.
그래. 맞아.
헤어라인도 되게 많이 내리셨거든요. 1cm 좀 넘게 내리셨는데 생착률이 워낙 좋으시다 보니까 밀도도 사실 2차까지 하실 필요 없을 정도로
철렁철렁한다, 머리카락이 봐라.
네.
정말 미쳤나봐.
가까이서 보시면 좀
특별하게 많이 먹은 먼저 다른 환자분들에게 충고해 주실 만한 음식이라든가 그런 건 혹시 있습니까?
어머니 집밥을 많이 먹어서.
역시 집밥의 힘인가?
네.
엄마 짱이요. 야, 너무 좋다.
진짜 좋으셔요. 근데 이거 보세요.
뭐니 이거는 정말 정체가 뭐니 이 사람은.
쭉.
야, 아, 누가 심었대? 난 안 심은 것대.
원장님이 맞습니다.
그럼 그래야.
네, 감사합니다.
우후후. <laughs>
그래서 오늘은 이제 워낙 젊은 분이시고 올백 완벽하게 하고 싶으셔서 여기 가운데만 아주 조금 밀도 보강할 거예요.
그건 좀 해야지. 응. 그래, 오케이.
네, 아주 최고.
끝. 후후. 최고다, 최고.